안녕하세요. 시흥 장곡동에서 안주가 운영하고 있는 김정수라고 합니다. 제가 서울에서 조그만 의류회사를 운영하다가 그만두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이제 창업을 결심하게 됐을 때 안주가를 알게 돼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참 많이 알아보고 고민했는데요. 일단 프랜차이즈 같은 느낌이 많이 없는 게 끌렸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음식이 진짜 맛있었어요. 이 정도 맛이라면 동네에서 오랫동안 고객들과 함께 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창업 이후에는 쭉 잘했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한번 그런 생각을 해본 적이 있는데, 만약 그냥 치킨집이나 아니면 다른 브랜드를 선택했으면 요즘 같은 불경기가 왔을 때 더 많이 힘들어졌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안주가를 모르시는 고객이 있어도 제가 배달도 하면서 느낀 건데, 저희를 경험해본 고객들한테는 안주가의 대체제가 될 만한 식당은 우리 매장 주변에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저만의 노하우라는 건 아직 특별히 없는데요. 유튜브든 뭐든 장사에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공부하고 찾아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적용을 시켜보려고 해요. 비 오는 날 우산이 없는 손님들을 위해서 우산을 준비한다거나 사탕, 가글, 머리끈 이런 것들을 제공하는 것처럼 사소한 거라도 실제로 해보고 고객분들의 반응을 살펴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동네 상권이라 단골분들이 많은데 저는 친한 척을 하진 않아요. 그냥 목례 정도로 오셨어요 하는 정도의 뉘앙스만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식당 방문해준 손님들에게 온전히 좋은 시간을 보냈으면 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하우인지는 잘 모르겠네요. 제가 하루는 일 끝나고 인스타를 보고 있는데 진짜 웃긴 영상을 올린 식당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식당의 릴스를 보고 관심이 가고, 아, 이 매장에 한번 방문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나도 한번 해보자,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안주가는 신메뉴 출시를 잘하고 확실히 메뉴의 한식 주점의 결을 잘 살리는 것 같아요. 꾸준히 이렇게 니즈와 트렌드에 맞는 신메뉴 개발이 되었으면 더 좋겠습니다. 우리 동네에서 1등 식당 술집이 되고 싶은 욕심이 있습니다. 지금요, 그래도 요 주변에서 평수 대비 3등 안에는 들지 않나 이런 생각하고 있어요.
높은 고객 만족도만큼 최고의 경쟁력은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저희가 준비하고 만든 음식들은 고객들이 먼저 알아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만큼 꾸준할 수 있는 의지와 체력 준비는 필수입니다. 화이팅!